여러분 안녕하세요. 금호타이어 엑스타TV 오늘도 저는 홍재경, 제 옆엔 든든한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한준희 해설위원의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 기다리는 분들이 점점 더 주변에 많아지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아니요, 우리 홍재경 아나운서가 계시기 때문이지.
한준희 해설위원님 덕이에요.
<laughs> 아니요, 홍재경 아나운서 덕이에요.
<laughs> 네, 오늘도 이 훈훈한 분위기를 <laughs> 이어서 한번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일단 저희가 지난 시간에 최근 스위스 리그 독식하고 있는 우리 영보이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네, 지난 시간에도 약간 예고가 됐지만 금호타이어 더비가 벌어졌습니다.
그쵸?
정말 낮은 확률에서 만났던 그 더비, 영보이즈와 레버쿠젠이 유로파리그에서 맞닥뜨렸는데 사실 한국에서 중계는 안 됐던 경기라서 저도 이제 나중에 이제 결과를 봤는데 4대3?
네.
영보이즈가 먼저 3골을 넣어서 레버쿠젠 선수들이 또 힘을 내서 3대3을 만들어요.
막판에.
진짜 경기 종료 얼마 남기지 않은 상황으로 또 영보이즈가 결승골을 넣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아주 영보이즈는 극적인 승부에서 결국 승리를 낚아챘다는 기쁨이 있고, 레버쿠젠은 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상대 홈에서 3골이나 넣고 돌아가서 이제 2차전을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저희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는 2차전까지 종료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지만 아마 2차전도 다시 한번 엄청난 명승부가 또 나오지 않을까.
그쵸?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영보이즈의 역사 후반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보이즈가 지난 시즌에 80년대까지는 한 차례 어려움이 있었던 걸로 저희가 봤잖아요.
네.
근데 90년대에도 이 잘 나가던 팀이 중반 재정 위기를 겪으면서 순위가 곤두박질 쳐졌다는 이야기를 좀 시작부터 해보고 싶어요.
재정위기가 오면 보통 이제 통상 팀들의 성적도 좀 떨어지죠.
그렇죠. 왜냐하면 지원을 좀 줄이다 보니까 분위기도 좀 다운되고요.
그렇죠. 분위기가 많이 일단 다운이 돼요.
네.
그래서 재정위기를 겪으면서 영보이즈가 50년 만에 90년대에 다시 강등을 당하게 돼요. 96, 97 시즌에 3승 3무 16패를 하면서 성적이 아주 안 좋아지게 됐고, 요때 이제 강등이 됩니다. 그래서 97, 98 시즌을 2부 리그에서 보내게 되고, 그 다음 시즌에는 또 잘해서 바로 올라오기는 했었어요. 그런데 98, 99 시즌에도 4승 7무 11패를 하면서 또 성적이 안 좋았거든요. 그러면서 9900 시즌과 0001 시즌을 요때는 2년 연속 또 2부 리그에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90년대 말 쪽에 영보이즈의 2부 리그 생활이 총 3시즌이 있는데 이 90년대 말에 스위스 리그의 당시 시스템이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네.
우리가 지금 K리그가 도입하고 있는 그 스플릿 시스템과도 비슷하면서 그것과는 또 다른 매력이랄지 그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느 순간까지는 이제 1부 리그, 2부 리그 나눠서 딱 리그를 하고 그 당시는 12팀이었어요.
12팀.
그래서 1등에서 12등까지를 가리는데 여기서 이제 순위가 딱 나온 다음에 8등 안에 들면 요 팀들은 지금 우리 K리그 그룹 A에서 그렇게 하듯이 이제 상위 리그를 펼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고 이제 상위 리그를 하면서 여기서 이제 우승 경쟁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9등, 10등, 11등, 12등이 남잖아요.
네.
요 팀들은 2부 리그에서 그때까지 1등, 2등, 3등, 4등 하던 팀들과 섞여서 리그를 치르게 돼요.
<laughs> 약간
그래서 여기도 8팀 리그가 됩니다.
1.5부 리그 같은 거네요.
정확한 표현이에요. 1.5부 리그. 그러니까 1.5부 리그를 해서 여기서 못한 팀 4팀이 그 다음 시즌 2부 리그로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예를 들어 9등, 10등, 11등, 12등 팀이 그대로 살아남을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는 9등, 10등, 11등, 12등이 다 강등. 2부 4팀이 이 팀들보다 성적이 좋으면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바뀌는 거죠.
그래서 네, 극단적일 수도 있는 게 이제 양극단이 있고 이제 적절히 이제 섞여서 또 이제 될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그 시스템 하에서 영보이스가 당시에 세 시즌을 이제 2부로 내려가서 뛰었다.
극단적일 수도 있겠네요. 90년대 스위스 리그에서 이런 리그 시스템을 도입해서 했다는 것 자체도 저도 되게 듣고 신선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영보이즈 팬들 입장에서는 계속 승격했다가 강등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혼란스럽기도 하고 또 마음도 아프고 여러 <laughs> 감정이 복합적으로 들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이런 대혼란기를 영보이즈가 잘 극복하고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다시 강호의 면모를 보여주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바젤과 취리히가 독식하던 2파전에 영보이즈가 두둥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리기를 97, 98 시즌 그리고 9900과 0001 시즌에 2부 리그에 있었다가 이제 01, 02 시즌부터 영보이스가 다시 이제 1부에서 활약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올라오자마자는 7등을 했고요.
네. 네.
그 다음 시즌에 4등을 합니다.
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시즌 03, 04 시즌에 준우승을 하게 돼요.
<gasps> 바로 그냥 7, 4 준우승까지 상승 곡선을 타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07, 08, 08, 09, 09, 010 시즌에 연속 3시즌 또 준우승을 차지해요.
갑자기 뇌리에 스치듯이 떠오르는 그 팀이 있는데 금호타이어 <laughs> 더비.
레버쿠젠. 네. 영보이스가 이제 지금 제가 4차례 준우승한 것까지 말씀드렸는데 요때 3차례는 바젤이 우승, 한 차례는 취리히가 우승.
네.
영보이스가 또 어떻게 준우승을 했느냐?
14, 15 시즌, 15, 16 시즌, 16, 17 시즌에 또 3년 연속 준우승을 했어요.
<laughs> 완전 2인자의 늪에 깊이 빠져버렸던 영보이즈의 시대였네요.
네. 요때까지만.
아.
이제부터는 바젤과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한 도전 세력 영보이스가 이제 쟁패하는 시대가 되는데, 그런데 바젤이 워낙 무섭긴 했던 것이 바젤이 이 2010년부터 2017년까지 바젤이 계속 우승을 했어요.
네. <gasps> 계속요?
네. 자, 하지만 2018년, 2019년, 2020년 영보이스가 이제 3년 연속 우승을 하고 올 시즌도 이미 승점 차이가 지금 너무 많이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큰 이변이 없는 한 영보이스의 4년 연속 우승이 이제 거의 갈 것 같다. 네, 네.
그래도 긍정적인 그때의 점을 뽑자면 리그 준우승 자격으로 유럽 대항전도 나갔잖아요. 이 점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스위스 리그에서 2등을 하면 말씀해 주신 대로 유로파 리그는 최소한 이거 보장이 돼요. 유로파 리그에서 이제 영보이스라는 이름을 우리 팬들도 자주 보시게 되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보이스라는 이름 자체가 한 번 들으면 또 잘 잊어버리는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한국 팬들에게도 영보이스가 2010년대부터는 슬슬슬슬 지명도를 높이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아주 흥미로운 경기 하나는 요게 있죠.
잊혀지지가 않아요. <laughs> 네.
09-10 시즌에 준우승을 했으니까 요때 이제 그 스위스 리그의 2등은 챔피언스 리그 그 조별리그 본선 바로 참여가 아니라 한 번 마지막 관문을 거쳐야 요 조별리그로 갈 수가 있어요.
네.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마지막 관문을 누구랑 붙었냐면 토트넘 핫스퍼랑 붙었습니다.
아, 여기서 또 금호타이어가 후원하는 팀인 토트넘을 만났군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요 시대 기준으로 얘기하면 미래의 금호타이어 더비를 한 거죠.
오,
그러니까 이 시기는 사실은 뭐 금호타이어 후원 시기는 아닌데 그거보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얘기 아닙니까?
후원하는 시기가 아니었죠. 네.
그런데 이때가 이제 0-10 11 시즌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 두 경기 하거든요.
네.
1차전에서는 영보이스가 심지어 이겼어요.
헉, 몇 대 몇으로요?
3대 2로.
오.
근데 2차전에서는 0대 4로 졌어요. 화끈하게 이기고 화끈하게 졌던 거죠.
<laughs> 그러니까요.
예, 결국은 이제 득점 합계상으로는 3대 6인 거죠. 제가 찾아보니까 2000년대 들어서 영보이스가 챔피언스리그 예선이나 플레이오프에 모두 5번 도전을 했다가 실패를 했어요. 토트넘 케이스처럼 낮은 리그 팀은 항상 좀 좋은 리그 팀과 플레이오프에서는 만날 수밖에 없어요.
맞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진이 항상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영보이스가 5차례를 실패를 하다가 6번째에 5전 6기로 마침내 챔피언스 리그에서 뛰게 됩니다. 그게 18, 19 시즌이에요. 요때는 플레이오프 상대가 디나모 자그레브였어요.
디나모 자그레브.
예, 크로아티아의 디나모 자그레브를 꺾고서 마침내 지금의 챔피언스리그 시스템에서는 처음으로 영보이스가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 진출하게 돼요.
2018-19 시즌 같이 있었던 팀들이 유벤투스, 발렌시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오.
챔피언스리그 나오면 이 정도 조는 각오해야죠.
그쵸.
물론 영보이스는 1승 1무 4패로 조 최하위를 차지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시즌의 유럽 무대 도전은 거기서 끝나긴 했지만 어찌됐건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를 5전 6기로서 결국 밟았어요.
영보이즈가 최근에 3년간 흐름이 또 굉장히 좋았잖아요. 근데 그 흐름에 또 처음에 이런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를 밟았던 흐름과 맞물리면서 아, 이때부터 또 이렇게 잘 흘러가던 팀이 되었구나라는 시대적 <laughs> 이런 이해도 되면서 한준희 해설위원이 아주 콕콕 잘 짚어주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영보이스의 스타일 자체가 공격적이고 골을 많이 터뜨리는 화끈한 스타일이에요.
근데 팬들은 너무 재밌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빅리그 팀들이라 할지라도 영보이스 이른바 필 받는 날, 컨디션 좋은 날에 걸리면 어떤 빅리그 강팀도 영보이스 상대로 좀 고전할 수밖에 없다.
네, 17, 18 시즌 이렇게 보면 정말 영보이즈의 독주의 서막이 열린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지금 스위스 최강자로서 영보이즈가 활약을 하고 있는 만큼 또 금호타이어가 또 후원을 하고 있는 팀이니만큼 계속해서 저희도 응원하고 팬들도 영보이즈의 경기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흥미진진한 경기를 함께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금호타이어에게 정말 부탁할 게 한 두 가지 있어요.
어떤 거예요?
이 주식 픽을 좀 해주시고요, 앞으로.
<laughs> 로또 번호?
로또 번호. 아, 그렇죠.
<laughs> 그쵸.
아, 홍재경 아나운서 통하는 게 있어.
<laughs> 네, 픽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미래가 더 기대되는 팀, 앞으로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를 펼칠 우리 영보이즈에 대해서 전반기, 후반기 나눠서 한번 역사를 살펴봤는데요. 너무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과연 금호타이어가 후원하고 있는 마지막 팀, 어떤 팀의 역사 이야기가 공개될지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여러분.
필수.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
감사합니다.
만나요.
여러분, 영상 아직 끄지 마세요.
끝난 거 아니었어요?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네. 안 돼요. 아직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 드디어 엑스타TV가 10만 구독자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
오!
그래서 여러분께 저희가 특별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3월 26일부터 4월 11일까지 이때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제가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를 한 영상 중에 이 영상 너무 재밌게 봤다 라고 소감을 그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꼭 적어야 할 게 해시태그 10만 기원 이벤트라고 적어주시고 소감을 남겨주시면 그분들 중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 토트넘 핫스퍼 공식 사인볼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꼭 참여해주세요.
<laughs> 이제 진짜 가는 거죠?
네, 저 이제 가셔도 돼요, 위원님.
안녕.
고생하셨습니다.